안녕하세요, 유에스입니다. 자, 여러분들, 자, 이제 모시고, 자, 마지막 다섯 분들 모시고 마지막 결승전 진행하도록 할게요. 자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자, 오래 기다리셨고 오래 기다리신 만큼 여러분들이 실력을 보여주셔서 일 등의 상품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 등부터 오 등까지 다 드릴 거예요, 오늘은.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높은 곳을 차지하는 사람이, 어? 만났어요. 만났어요. 이걸 어떻게 또 듣고 만났어요. 자, 몽그랄 빌드 올렸고 쭉쭉 올렸어요. 자, 여기서 이제 오 등이 판가름이 돼요. 수류탄 던지고, 자, 다시 밑으로 내려간 상황에, 야, 이런 식으로 수류탄을 쓰는구나. 자, 피가 달았나요? 피가 단 거는 못 봤거든요? 어, 좀 피를 채우고 있는 것 같고요. 자, 먼저 지금 일 평 싸움. 이때 양옆을 좀 조심해야 돼요. 갑자기 옆에서 수류탄, 아니, 그 스나이퍼가 나올 수도 있어. 수류탄 다 썼어요, 지금. 옆으로 옮겨간 상태고요. 지금 집을 바꿨습니다. 일 평 싸움. 자, 지금 바로 밑에 있고, 이분은 공격적으로 좀 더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짝실 먹어주고, 아직 둥실 하나 더 남았어요. 자, 이거를 다 먹어버리면은 이제 쉴드는 다 없, 아, 쉴드는 짝실밖에 안 남았죠? 이분을 잡고 좀 더 좋은 아이템들 챙겨가야 돼요. 야, 네, 안에 계신 분이 되게 침착하게 편집해가지고 딱 곡괭이를 휘두를 타이밍에 편집을 해서 공격을 하고 다시 편집을 해요. 어, 이거 스킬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좀 쉬워 보, 보기엔 되게 좀 쉬워 보여도 막상 하면은 이게 손 한번 꼬이면은 난리 나거든요, 이게. 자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아직까지도 싸우고 있어요. 이것이 바로 고인물 대전. 아! 진짜 전투, 전투 시작됐습니다! 아! 아! 물고기 <laughs> 세 마리, 물고기 일곱 마리 메타! 야, 요거를 역전을 해버립니다. 걸쳐 산, 약간 절벽 쪽에 걸쳐져 있어가지고 집 짓기도 굉장히 까다롭고 위쪽 선점하는 것도 굉장히 까다로울 거예요. 자, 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. 아직도 네 명 남은 상태고요. 이거는 좀 색다른 존버, 이건 존버가 아니라 그냥 다들 잘하니까 좀 침착하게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먼저 건드렸다가 죽을 수도 있거든요. 자, 계속 계속 내려가고 있고요. 이분은 일단 자리 선점 되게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하시네. 선점이 진짜 좋다. 어떻게 해서든 누구보다 좀 위에 있게. 아, 탈락! 야, 이제 삼 등! 자, 이제부터는 삼 등부터 어, 삼 등 아이템을 받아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죽어도 삼, 이, 일, 다음 자기장 생성 됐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이제 일 평 싸움.
자, 이제 이거 끝나면은 점으로 변하죠? 오늘 전체적으로 되게 오래 가요. 자, 위치는 다 파악이 됐고, 밑에서 버티느냐 위에서 버티느냐. 근데 물고기가 있어서 존버를 해도 위에 계신 분이 좀 더 이득을 취할 수도 있는데 밑에 분이 어떤 아이템을 갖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서로 지금 좀 조급해질 수밖에 없긴 해요. 폭탄을 지금 한 발 남아서 좀 아끼시는 것 같고. 자, 이제부터는 자재 뭐 아끼지 말아야죠. 이제 뭐 건물 지을 일이 없기 때문에 방어용으로 많이 써줘야 돼요. 그렇죠, 그렇죠. 계속 옮기면서. 자, 이제 점으로 변했어요. 자, 이제 경기 마무리까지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자, 끝까지 살아남다 했을 때 자, 과연 어떤 분이 가져가실지. 별로 서로 이제 싸울 생각이 없어 보여요. 어? 이분은 또 싸우러 가나요? 안 싸우나요? 이게 그 로켓탄만 좀 더 많았으면은 좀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었을 텐데 로켓탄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버티는 마인드 좀 가는 것 같습니다. 어? 싸움이 시작됐어요. 싸워요. 자, 이러면은 여기서 한 분이 또 줄어드나요? 자, 이제 줄어듭니다. 자, 자, 이제, 자, 이제 존버해야 돼요. 존버해야 돼요. 물고기 먹고. 자, 이제 로켓 쓰고 물고기 계속 먹고. 자, 존버싸움 다들, 어, 한 번 탈락. 자, 한 번 탈락. 자, 두 분 남았어요. 두 분. 자, 과연. 자, 물고기 아직, 아직 있어요. 아직 있어요. 자, 이제 없어. 이제 없거든요. 와! 이분 뭐야? 물고기 왜 이렇게 많아? 물고기 장사해? 야, 뭐야? 야, 물고기만 다 챙겨왔나봐. 야, 물고기 여덟 마리 메타. 와, 축하드립니다. 야, 이번에도 존버로 싸웠네. 솔직히 나는 다들 잘하셔가지고, 야, 경기가 좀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, 야, 축하드립니다.